1월 제철의 정성. 추운 날 생각나는 바지락 칼국수. 셰프님 레시피 그대로 만들었는데 왜 그 맛이 안 나지? 그러고 보니 셰프님은 1월이 되면 바다를 향하셨다. 이곳에 어떤 비법이 있을까? 어? 어디 가시는 거지? 따라가 보니 어느새 갯벌에 도착했다. 다들 모여 바지락 채취에 한창이다. 바지락은 원기 회복에 좋아 추운 날씨에 잘 어울리는 재료라고 한다. 오, 많이 캤어. 셰프님의 바지락 칼국수 비법 중 하나는 신선한 바지락을 찾는 정성에 있는 걸까? 정성껏 구해온 바지락으로 다시 칼국수를 만들어 본다. 바지락을 깨끗한 물에 여러 번 씻어 하루 이상 담가둔다. 그럼 바지락이 머금고 있던 흙을 토해내기 시작하고 바지락 속까지 깨끗하게 씻겨진다. 속살을 하나하나 발라낸 바지락을 넣어 육수를 우려낸다. 반죽은 최대한 많이 치댈수록 면이 쫄깃해진다. 그리고 바지락 칼국수의 찰떡인 반찬을 준비한다. 바로 배추전이다. 칼국수를 더 풍성하게 만들어줄 양파와 당근, 애호박, 홍고추를 먹기 좋게 잘 썰어 따로 볶아 준비해준다. 육수가 다시 끓어오를 때 칼국수면을 툭. 다 익은 칼국수면에 볶아둔 야채와 바지락 고명을 더해주면 정성 가득한 바지락 칼국수 완성이다. 석박지까지 곁들인 완벽한 한상.
재료부터 완성까지 정성만큼 요리를 맛있게 만드는 건 없다. 이것이 셰프님의 비법이었다. 다음엔 어떤 비법을 전수받아 볼까?